네.
어, 예, 예, 이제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 아, 가글도 하셨어요?
저기 가그린도 있어야 돼.
아, 이거 매너남이시네.
<laughs>
어, 좋으시다.
<laughs> 저는 안 했는데.
어.
<laughs> 예, 이 부에서는 이제 그 개발자들 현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저는 이제 아까도 일 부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이제 아이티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제 주위 사람들을 <laughs> 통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이제 조금 얘기를 듣고 있는데, 음, 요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일단은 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인력은 많은데 쓸만한 인재가 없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예, 시, <laughs>
같은 뜻이에요. 날로 먹으려고 하시는 사장님들 <laughs> 비싼 고급
예.
회, 회를 좋아하시는 사장님.
개발자들 능력이 있는. 예.
<laughs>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고제 얘기도 나오고 뭐 이런 게 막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어떠세요? 좀 보기에 좀 주변에 많이 있으시죠? 그런 얘기라든가 뭐 이런 경우라든가.
뭐 그냥 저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좋은 개발자님들 너무 많은 것 같고요. 어, 그거를 못 받쳐주는 저희 회사 현실이 좀 안타까울 뿐이죠, 사실.
음.
그리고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어, 꿈이 많은 분들도 꽤 많아요. 예. 뭐 저도 지금 창업을 해서 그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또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어떤 솔루션 아니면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서 어, 그런 베이스로 뭔가 서비스를 만들고자 하시는 분도 꽤 많고요. 그래서 분위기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국내 서비스의 한계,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여건의 어떤 한계를 어떻게 넘어갈 것이냐, 모든 그 대표님들의 아마 고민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느끼는 분위기는 어, 개발자들에 대한 처우 아니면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음.
이제 제가 느끼는 쪽은 그런데, 다만 이제 어, 그렇지 않게 생각하는 쪽을 이제 좀 바라본다고 하면, 어, 저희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제 멘토링을 하고 있는데, 어, 멘토링을 하다가 가장 그 마음 아프게 드는 멘토링 그, 어, 고민거리가 뭐냐면, 제가 이제 한 회사 삼 년 정도 다니고 있는데 앞으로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laughs> 네, 그런 부분들, 또 아니면 어, 지금까지 내가 이런 것들을 해왔는데 이게 정말 내 길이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뒤집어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좋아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확신? 이런 것들이 이제 적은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삼 년 정도 될 정도면 회사에서 어느 정도 어, 인정도 능력 받고 그 다음에 그 개발 능력도 어느 정도 출중한 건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커리어 패스 관리 이런 것들이 좀 적절하지 않았던 것 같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장기적으로 좀 시행하려고 하는 게 지금은 이제 저희가 회사 전사 차원에서 그 agile 프로세스를 컨설팅을 해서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를 좀 더 혁신시키면서 어, 좋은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여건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것만으로 부족하고 어, 우리 회사하고 얼라인이 안 될 수 있어요. 자기 꿈하고
예.
음.
얼라인이 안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하고 얼라인이 안 될 수도 있, 당연히 회사니까 안 될 수도 있지만 최대한 좀 맞춰가는 분위기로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어, 개발자들, 특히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들의 그 경쟁력 자체는 예전보다 많이 노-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거기서 받쳐주는 환경 여건은 많이 나아지지 않고 있는데 점진적으로 나아지고 있다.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예, 그렇습니다.
허팀, 네, 저희 허광남 어떠세요?
예. <laughs>
음,
질문이 뭐였는지 다시 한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쓸만한 인재 얘기에 대해서 여쭤봤거든요.
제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요. <laughs>
좀 주변에서 쓸만한 인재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지금 쓸만한 인재들이 모여있는 회사가 있어요. 흔히 말하는 드림팀.
음.
음.
그게 어디냐면 그 파리만 날리던 파란닷컴에 예,
음.
음.
인재들이 꽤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작년에 엄청 들어갔고요.
최근에요? 아니면 그럼 뭐
예.
음.
파란닷컴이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서 그렇게
어, 푸딩 얼굴 앱 있죠?
아, 예.
그것도 거기서 나온 거고요.
예.
아이민,
음.
음.
그 다음에 모바일 어플들이 그쪽에서 나온 게 굉장히 많고요.
음.
게임 쪽도 많이
아.
그
흥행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다음에 웹표준 쪽으로 잘 하시는 신현석 블로거님도 그쪽으로 가셨고요.
예.
음.
저, 저희 회사로 땡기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저, 제가 전에 있던 회사.
음.
그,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서 괜찮은 기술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 그쪽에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음. 음.
그리고 작년 말에 사고가 터졌어요. 무슨 사고냐면
어떤, 예.
어, 파란닷컴이 엔에이치엔이나
예.
네.
다음이 개발자를 위해서 오픈된 컨퍼런스를 하는 것도 아닌데 파란닷컴이 하는데 그 등록할 때 두 시 정각에 이제 등록 딱 시작합니다 하는데
예. 네. 예.
네.
그냥 십 분 동안 오십오 분부터 오 분까지 오만 리퀘스트가 그 웹사이트로 날아간 거고요.
음.
그 트래픽을 예, 잘 서버, 구닥다리 서버 하나 가지고 잘 버텼고요.
음.
음.
그리고 그날 접근성이 굉장히 안 좋은 보라매 공원 옆에 있는 그 컨퍼런스장에서 삼 계층에서 컨퍼런스를 했는데 그날 그 행사에 천 명이 다 왔어요.
네. 오.
더군다나 그날 비까지 왔어요.
음.
근데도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 회사가 지금 잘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개발자들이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요, 개발자들이?
예, 트위터에서 말이 무진장 많아요.
아, 트위터로.
음.
그리고 그 중에 한 분은 또 그 다른 회사 개발자들까지 포섭해가지고 야머로 끌어들여가지고
음.
음.
그걸로 커뮤니티 막 이렇게 막 움직이고 계세요. 거기서 또 재밌는 거 막
예.
음.
하시고 뭐 넥스알에 그 응접실 빌려가지고 거기서 일박 이일 코딩 뭐 이렇게 일박 땡땡 이런 것도 하고 코딩 막 밤새서 하고 굉장히 재미난 이벤트를 무진장 많이
음. 음.
음.
하면서 그 PhoneGap이라고 요새 굉장히 유명한 하이브리드 만드는 그 프레임워크도 있는데 그 빌드 도구도 있는데
음.
네.
라이브러리라고 하- 뭐 하여간 애매해요. 그거 대항되는 AppSpresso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 안드로이드 버전의 얼굴 인식 앱 있죠. 연예인 얼마나
음.
네네.
제가 하정우 딱 닮은 거 나오면 <laughs> 잘 안 나와요.
또 하자고
아, 나, 나 진짜
근데
<laughs> 예, 예, 예.
세뇌됐어. 아.
그 팀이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제가 볼 때는 그 위에 headquarter예요.
음.
음.
거기 부사장님이 그 엠파스 출신의 그 부사장님으로 알고 있는데 박태용 부사장님이 그 사건의 주모자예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조직 자체가 개발자가 이렇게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경영진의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밑에서 아무리 이렇게, 이렇게 훌륭한 기-, 그 경영진이 있어야지 이분이 돈도 잘 벌고 그래야지 좋은 회사거든요.
음.
근데, 근데 <laughs> 요번에 Mobile World Congress의
돈을 잘 벌어야지. <laughs> 돈을, 결론은 돈을 잘 벌어야 돼.
네네.
그 리포트가 그 거기서 사진 찍고 이런 게 케이티에이치 쪽에서 사람들이 올린 게 있거든요.
예. 음. 네네.
기사가 몇 개 블로그 그 개발팀 팀 블로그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내 밑에 화면을 맨 마지막 그 스크롤이 되게 스압이라고 아시죠?
음. 음.
스압.
스, 아.
스크롤의 압박.
아, 스크롤 압박.
예.
아.
아. 네.
스압을 견디면서 이렇게 쭉 내려가서 딱 봤는데 모든 화진에 뭐가 있냐면 그 거기 간 팀 숙소에 장면이 나오는데
네. 음.
네.
거기 개발자 여섯 명이 있어요.
음.
거기 스웨덴인가 아니 스페인인가 거기 보내려면 인당 차비부터 해가지고 보통 한 사백, 오백만 원 들거든요.
네. 돈 많이 들죠. 예, 예, 예.
한 예, 오백 곱하기 육 하면 삼천만 원을 그냥 준 거예요.
네.
음, 음,
예, 미친 거죠.
음.
그런데 최근에 유, 그 오라일리에서 주최하는 웨어라고 위치 기반의 그
네.
음.
서비스들이 모여서 컨퍼런스를 하는 웨어 이 점 영이라는 거기도 또 보냈어요.
네.
지금 거, 그 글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어.
dev 점 파란 닷컴 우리 회사는 아니지만 되게 예, 좋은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고 이렇게 하려면 거기에 대한 투자가
음.
음.
필요하고요. 뭐 오케이지에스피의 그 구인구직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 업체들 중에서 괜찮은 업체가 몇 개 있어요. 사인앱소프트라든지 뭐 예, 거기도 굉장히 좋은 그 개발 팀 문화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사인앱소프트 들어봤어요. 예, 예, 거기도 들었어요. 예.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에스아이는 그런 회사가 없어요.
음.
음. 음.
우리나라 에스아이 삼 사 있죠?
에스디에스, 엘지 씨엔에스, 그 다음에 씨엔씨, 요 에스아이 삼 사 중에서 누가 스타 개발자죠?
예. 씨엔씨. 예.
퍼블릭한.
음.
없어요.
음.
음.
예. 책을 쓰시거나 이렇게 기술력이 뛰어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여-, 온, 온라인에서 트위터나 아니면 뭐 블로그나 이런 걸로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없어요.
음.
생태계를 위한 그런 기업들은 없기 때문에 그런 데는 다 군대하고 똑같아요.
음. 음.
까라면 까고 밤새라면 밤새고 뭐 싫으면 네가 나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예.
음. 네. 음.
이렇게 사람 많이 내보내는 사람이 계속 안 나가고 버팅기고 그런 조직도 되게 많잖아요.
음.
음.
뭐 이건 비단 개발팀만은 아니니까요. 여튼 이게 혼자서는 안 돼요.
음.
예.
음.
제가 볼 때는 전반적으로 문화라고 하는 거는 구글이나 페이스북 이런 데가 예, 다 마찬가지로 그거죠.
음. 음.
써니 오라클에 인수를 당했는데 썬에 있던 제임스 고슬링이라든지 많은 개발자들이 그 오라클을 뛰쳐나간 이유가 있겠죠.
네. 음.
뭐냐면 headquarter 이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 들어보면 이제 일단 자본이 있어야 또 투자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당연하죠. 예.
자본이 이제 중요한데 사실 아까 에스아이 삼 사들은 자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안 하는다는 거고, 근데 이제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제 K 스타트업도 스타트업들이 많이 발생하는 거고, 스타트업에 투자하겠다라는 데도
당연하죠. 예. 예. 아, 스-, 스타트업은 또 다른 얘기예요. 왜냐하면 스타트업은 모바일 때문에 새로운 비즈니스가 굉장히 크게 열렸어요.
네.
음.
거기는 진짜 무주공산이라고 하죠. 주인 없는 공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영역이나 이런 것들이. 그, 거기는 지금 에스아이하고 연결시켜서 보면 우울해져요. 여기는 완전히 다른 시장이고 지금 국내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모바일 시장이라는 게 전 세계 글로벌 삼십억이 예, 이상이 쓰고 있는 그 스마트폰 거기를 향한 마켓이기 때문에 거기는
음.
음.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
예.
저도 앱 개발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컨택을 해보면 그 사람도 한국 시장 안 봐요.
그럼 다 글로벌 시장으로만.
음. 글로벌.
예, 글로벌로 보고 있어요.
음.
음.
다른 얘기예요. 예.
근데 개발자들이 포털이나 그런 쪽으로는 아까 파란도 얘기하셨고 엔에이치엔도 그렇고 사실상 그런 쪽으로 많이 가고 싶어 하시는데 기업용 애플리케이션 개발이나 이런 쪽으로는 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나요?
예.
선호도가 확실히 좀 떨어지나요?
어, 예, 떨어지죠.
좀 궁금해요. 왜냐하면 소프트웨어 기업
아, 우리나라 솔루션 해서 잘, 잘 된 업체가 두 개 있어요. 브이쓰리하고 A, 예, 한컴.
음, 십, 한컴.
음.
근데 잘 된 거예요, 그게?
음, 음,
솔루션을 만들어서 이렇게 세계적인 기업이 된 우리나라가 기업이 없는 이유는 법 제도 때문에 하고요.
음.
음.
예, 제도로 간다 그랬죠. 시원하는데 법 제도 때문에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나눠 먹기, 예, 그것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소프트웨어 기업 업체 대표들 만나보면 개발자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라고 죽겠다고.
그게 이제
일단은 그분들은 그것도 그렇지만 그분들이 더 큰 이슈는 말 못할 고민은 뭐냐면 갑사에, 아니, 아니, 갑사에서 제대로 보상을 안 해주는 게 제일 큰
키워놓으면, 음, 뭐, 예, 그것도
음.
이슈예요.
있고요.
그게, 그게 없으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아 있다.
그것도 있고.
뭐가?
그 기업용으로 대상 안 하고 게임 회사들 있죠. 엔씨소프트나
예.
음,
넥슨 이쪽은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예.
그래서 모바일 시장 터지면서 게임빌이나 컴투스 여기 여기는 기업에다 손 안 벌리잖아요.
그렇죠. 예. 음,
음.
음,
근데 세계적인 월드 마켓을 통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서비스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대 비투비에서 우리나라에서 잘 된 그 에스아이 삼 사 이하는 하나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러니까 에스아이 삼 사는 지금부터 만들어지고 나서까지 영업 그 재무제표를 계속 보게 되면 매년 이익률이 계속 상승할 거예요.
예.
음,
삼성전자도 올해 뭐, 아니 삼성전자는 에스아이고는 상관없지만 거기는 굉장히 그거잖아요. 근데 그 수익이 난 거를 같이 파트너십으로 한 데에 준 게 아니라 거긴 그냥 노비예요. 마당새. 예. 그게 문제죠.
이제 마당새 얘기하셨는데 지금 제가 인터넷에 이렇게 쭉 가끔 이제 커뮤니티 글들 쫙 보다 보면은 이제 그런 얘기 나 개발자의 현실 그래가지고 막 그런 얘기 하, 아까 노가다랑 얘기 좀 틀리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당신들이 일용직 노동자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거의 인력 시장에 내놓은 사람들이다 막 이런 얘기들 좀 많이 예, 예.
패배주의의 일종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어,
음,
왜냐하면 자기 삶을 개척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까 그 여자 개발자처럼 청와대 신문고에다 올리기라도 하죠.
음, 음,
음, 음,
가만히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리고 인터넷에서 그냥 푸념을 늘어놔서
음,
예,
그분들이 푸념을 늘어놓은 덕분에 그 대학교 졸업하는 애들이 아 저기는 갈 데가 아니다.
음.
어,
그래서 공무원 시험 보자.
<laughs>
아니, 그거 안 된다니까요.
네.
<laughs> 절대 안 돼요.
음,
근데 좀 전투적으로 이렇게 가열차게 좀 이렇게 자기 삶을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개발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우받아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네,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고요.
음, 네네.
내가 의사이기 때문에 얼마 받아야 된다가 아니고요.
음,
내가 이런 소프트웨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우를 받아야 된다. 그건 말이 돼요.
음,
음, 음.
그 만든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예, 그 가치가 돈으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가치 있느냐에 따라서, 네.
보상으로.
사실 자기 권리는 자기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 그, 그거는 완전 맞는,
그런 부분도 있기는 있어요, 개발.
그리고 임금체불이 일어나면 아이티 노조에서 도와줍니다.
음, 음,
변호사도 도와주고 뭐 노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노조 쪽에서 굉장히 잘 해주고 있고, 오케이제이피에서 오케이제이피 글 올리면 거기 댓글이 예, 어떤 식으로 하라고 가이드를 쭉쭉쭉 해줘요.
음, 네.
음.
음,
그 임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그 제가 이천 이렇게 자료들을 좀 찾다 보니까 이게 맞는 얘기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한미일 이렇게 임금을 비교를 하면 뭐 소프트웨어 개발자 임금 비교하니까 한국은 평균 뭐 이백삼만 원, 또 미국이 뭐 육백오십만 원, 일본이 뭐 한 오백구십구만 원 뭐 이렇게 임금이 나온다라고 뭐 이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천, 예, 이천오 년 자료니까 좀 많이 변했을 것 같거든요.
오 년 자료인데
좀 보시니 어떠세요? 그 이런 거에 동감을 하시나요? 아니면은 좀 많이들
소프트웨어, 근데 소프트웨어 개발자도 되게 다르지 않아요?
제가, 제가 볼 때는 개발자들 평균 급여도 올라갔어요.
네.
신입 개발자들 평균 급여가 이미 올라갔어요.
음, 음,
음.
저희 회사만 하더라도 저희가 뭐 정확하게 뭐 얼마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보통 다른 데서 주는 것보다 십 퍼센트 정도 더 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또 요구하는 폭도 넓어졌고요.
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그 개발자라는 직업 자체가 되게 정신 노동 강도가 되게 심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거기에 맞게 대우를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었고, 그렇게 대우를 하지 않으면 인력 채용, 아까 이제 어떤 사장님들은 인력 채용하는데 되게 힘들다고 얘기하시는데 뭐 저희는 뭐 완전히 힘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음,
그러니까 어, 저희도 지금 그 채용 중인데 그 생각보다 좀 많이 와요.
네, 음.
많이 오고 있고, 거기서 이제 어떤 좋은 분들을 더 저희하고 맞는 분들을 뽑기 위해서 저희도 노력하고 있고요.
음.
상고 처리하셔야 돼요.
<laughs>
잠깐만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상고주요. <laughs>
한 식구처를 해야죠. 근데 그 또 하나 그 아까 그 업체 대표님 얘기라고 하는 것들을 들어보면 대부분 지금 말씀하신 상고처로 얘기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개발자로 출발을 했고 개발자 풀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그런 분들하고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어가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안 온다 하더라도 저희 회사에 어, 저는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외부에 좋은 분들이 어떤 재밌는 프로젝트를 저희 회사에서 할 수 있는 분위기도 사실
예,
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지금 몇 가지 프로젝트는 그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요.
음.
예,
저희 입장에서는 실패 부담을 줄일 수 있고, 그다음에 그 다른 그 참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 그리고 서로 더 재밌는 그런 어떤 솔루션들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릴 수 있어서 그런 보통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음, 대부분 소프트웨어 개발자 업, 그에 대한 새로운 수요들이 지금 이미 창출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수요가 창출이 되면 어차피 이게 시장이라고 본다고 하면 물건을 찾는 사람이 많고 그, 그 물건이 없다고 하면 점점 높아질 거예요.
예,
높아지는데 그 한 가지 좀 제가 이제 신입 개발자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업체를 고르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내가 가고 싶은 방향하고 맞는 기업을 찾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음,
어, 대부분 지금 업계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이름을 날리고 계시거나 아니면 좀 뭔가 이렇게 새로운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하신 분들은 되게 어려운 시기를 많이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가 오는 것들을 미리 준비하고 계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십 년 전에 사실은 걸면 걸리는 걸리버 뭐 이런 폰 있을 때 그때 모바일 게임에 바람이 불었었어요.
네, 음,
그때 이제 처음 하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서버 관련된 것도 하고 기타 등등 소프트웨어를 만들면서 다시 아이티에서 스마트폰 바람이 오면서 사실은 좀 어느 정도 이해가 왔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이제 보였거든요.
예, 음,
저도 십 년 동안 잘 먹고 산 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 시대를 자기가 어느 정도 준비를 하려고 하면 약간 모든 일이 그렇듯이 인고가 필요하다는 거는 사실이고요.
예.
그 인고가 나한테 가치대가 있을 만한 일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요즘은 전문가 시스템으로 다 바뀌고 있습니다.
음.
직업이라는 것 자체가 옛날에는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이 어떤 회사에 들어가면
음.
예.
내가 직업을 좋은 직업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지만 요즘은 반대예요. 회사에 들어가건 안 들어가고는 좋은 직업하고 좀 다른 얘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는 어떤 오픈소스 개발자는 지금 그, 그 저기 뭐야 트위터에서
음.
예.
일을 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컨설팅으로, 예, 이승 씨,
네, 이희승 씨.
음.
어, 이, 이름 얘기해도 되지? <laughs> 최근에 네, 예.
아, 그분은 칭송 받아야 돼요. 그, 기, 이게 뭐지? 인간문화재로 하셔도 괜찮은 분이에요, 진짜.
애플, 애플의 아이클라우드
어.
예.
만드는 데 있어서 컨설팅도 해요. 무슨
음.
오.
얘기냐면 그 오픈소스 그걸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인고의 시간을 걸고,
아니,
음.
그리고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추진하신 거죠.
소프트웨어 개발자도 인간문화재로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기
어, 아니, 그 나올 수
예, 예,
때문에
있다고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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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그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대부분의 소프트웨어 개발업을 보면서 전문성을 갖추려고 하는 노력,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추진하려는 노력은 소프트웨어 개발 일 말고도 어차피 다른 일도 마찬가지예요.
당장.
아까 의사 선생님 일도 마찬가지고 한의사분도 마찬가지고 더 전문성을 추구해서 어떤 특정한 분야에 있어서 어떤 경험을 쌓고 그 다음에 그분한테 가면 성공할 수 있다는 어떤 확신, 그런 것들을 심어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generalist가 돼서는 살기 되게 어려운 시스템인데 그 시스템을 넘어갈 수 있는 거에 대한 공통적인 그 안목을 갑자기 소프트웨어에 딱 적용시키면서 우리나라는 안 돼.
음.
<laughs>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업계는 이래서 안 좋아
음.
음.
라고 얘기하면 이건 너무 일반화된 얘기라는 거죠.
음.
아, 우리나라는 안 되는 한국인은 돼요.
아니 근데 요즘 그 신입 개발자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초년생 개발자들은 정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개발자들이 진짜 많은지 좀
네.
어, 이미
의구심이 드는 게, 의구심이 드는 게
어, 되게 많아요.
인터넷이 걔들한테도 열렸기 때문에 그 친구들한테도 열려요.
왜냐면 그쵸, 그쵸. 그런 일부의 그 개발자도 있는 반면에 제가 느끼기에는 그 많은 개발자들이 졸업하고 나면은 가고 싶은 기업 일 순위는 S전자고
네. 네.
음.
네.
S전자에서 개발자 확 뽑아가잖아요. 그러면
네.
돈도 많이 줘요. 초봉이 사천삼백이 넘어가니까.
네, 그쵸, 뭐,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름 있는 그래도 개발자들 사이에서 되게 알려진 그런 데를 선택하지 않고 삼성전자를 택, 택한단 말이에요.
그쵸. 벤처 안 가고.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해요.
예.
저는 삼성전자 좋은 회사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지금.
예, 누가 뭐래도 삼성전자 좋은 회사입니다.
음.
좋은 회사인데 좋은 회사를 계속 좋은 사람으로, 그러니까 좋은 인재를 끌고 와서 좋은 인재를 육성하는 시스템이 안 돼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문제는 그쵸.
강하게 이렇게 키워가지고 다 내보내서 잘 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음.
삼성전자 평균 근속 연수는 칠 점 육 개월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
칠 점 육 개월.
네.
삼성전자는 칠 년 다니면 다 나오는 회사예요.
어,
예.
거기다가 모바일 그 디비전 같은 경우에는 사 년이에요.
어,
사천삼 년인가 아마 그래요. 사 년 뒤에는 모두 다 나오는 거죠. 사 년 동안 <laughs> 이렇게 쫙 빼먹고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주는 게 과연 많은 건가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칠 점 육 개월이면
네.
칠 년 육
아, 칠
아니죠, 칠,
개월.
칠 년 육
칠
년 육 개월.
개월.
예, 칠
년 육 개월.
예,
년 육 개월로
예.
칠 년 육 개월. 예, 예.
해야지.
그러니까 점, 예, 칠 년, 예, 칠 년 육 개월 정도 됐는데, 근데
예, 점을 잘못 계산. 칠 년 육 개월 맞네요. 예.
배고파요.
좋은, 예, 좋은 회사인데 우리가 그러면 그 마찬가지로 좋은 회사에 다닌다는 그 가치를 좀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그런 현실을 볼 것이냐 말 것이냐는 본인의 선택의 문제니까 그것까지 저희가 뭐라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그리고 사회적인 인식을 사실 따라가는 거니까.
네.
네.
근데 그런 문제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벤처에서 인력 키워놨더니 기껏 키워놨더니 뭐 대기업에서 썩 빼가더라.
네. 네. 네.
뭐 아니면 어디서 어디서 예, 어디서 또 썩 빼가더라.
그래서 중요한 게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근데 그거 사장들이 되게 안타까워하면서도 또,
음,
어쩔 수가 없.
어쩔 수
또 자, 어쩔 수
아, 저희,
없는 음,
없는 일이긴 하지만 또 자부심을 느껴요.
음,
그래도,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아, 그래도 내가 키운 애들은 그게,
저희, 저희 회사에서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가서 뭐 개발한다.
어, 어, 어.
저희 소프트웨어인라이프 같은 경우는 사람, 소프트웨어 인재를 키우는 회사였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에 있는 직원들을 최대한 많이 빼가는 그런, 빼갈 수밖에 없게. 하지만 가-, 딴 데 가면 되게 힘든 <laughs> 여기 있을 때 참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어,
왜
음,
전략적이네.
그러냐면, 아, 예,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 그 소프트웨어 관련된 일들 중에서 그 자기 주도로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 주려고 해야
굉장히 중요해요.
음,
돼요. 근데 사실 저도 말은 이렇게 편하게 하지만 생각, 생각보다 힘들어요. 자기 주도로 한다는 거는 자기가 그만큼 책임을 져야 되는 입장이 되어서 예, 말은 이렇게 쉽게 하지만 그렇게 하기는 되게 어렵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런 여건들을 계속 밀어주고 그 다음에 거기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 위에 팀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음.
음.
기사 써서 이렇게 송고해 보시면 아시잖아요.
음.
맞아요. 데스크의 역량이 중요합니다.
<laughs> 네.
아,
그 아까 대형 에스아이들이 뭐 이렇게 인력들 뭐라 그러지?
네.
약간 쏙 빼먹는다고 막 그래.
에스아이는 저는 우리나라의 소프트웨어 희망이 절대 아니라고 봐요.
예. 음. 근데 쏙 빼먹는다는 얘기 했는데 좀 개발자들 사이에서 기피하는 사이트들이 좀 몇몇 군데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이거 막 얘기해도 돼요? 삐 소리 처리해 주세요.
아, 막, 예, 삐, 삐 해드릴게요. 예.
삐 제가 해드릴게요.
예.
예.
음.
그 요새 엘지를 엘지라고 안 불러요.
삐.
어,
그
어.
엘지, 아, 엘지,
헬지라고 불러요.
헬지?
예, 지옥 같, 아, 엘, 계속
엘지 전자, 엘지 전자
헬지?
다 씨엔에스 전자 다.
다, 아, 예,
그 인터넷도 안 되고 뭐 이런
예.
음.
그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게 정직원도 인터넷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정직원들은 옆에서 근무하는데 인터넷이 돼요.
음, 음,
음.
파견 나가거나 하청 들어간 사람들은 옆자리에서 일하는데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말이 돼요.
제가 꼭 지적할게요.
네.
네.
<laughs>
그
기다려주세요. 음. 심각하네요.
기피하는 거는요.
예.
그 방송하고 똑같, 아, 인간 사는 게 똑같아. 개발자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없으면 용역 불러다가 이렇게 자리 채우고 그건 사장님 마인드잖아요. 어쨌든 일은 돼야 되니까.
예.
그런데 그렇게 하면 뭐 그 제가 책을 읽은 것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건 아, 시간 없다.
그치? 예,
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laughs> 아, 시간 보시지 말고 그냥 하세요.
아, 우리 이게 이게 이- 그 야근 수당 나와요 이게. <laughs> 뭐냐면 그 약속한 시간을 딱 끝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딱 얘기하는 건 뭐냐면 프로젝트 성공 여부는 납기한 기일 내에 얼마나 정확하게 품질 좋은 걸 납기했느냐가 프로젝트 성공 여부가 아니래요.
예, 예.
그 프로젝트 끝날 때까지 몇 명이 안 떠났느냐가
어.
어, 와, 진짜, 예.
성공 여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는 그 프로젝트가 사람을 위한 프로젝트고 사람을 위한 서비스고 그거란 얘기거든요.
음.
있어요.
진짜 좋은 말씀. 어디서 봤다고요, 그걸?
그 엑스피 Installed라고 하는 그
예.
음.
로버트 아, 뭐 약간 그 아저씨가 있어요. 시스 그 인사이트에서
음.
음.
번역서가 나온 게 그게 이천삼 년인가 이천사 년도 책이에요.
음.
와, 근데 진짜 공감되네요.
또 하나 얘기할까요? 아,
네.
아, 얘기하세요.
그 프로젝트 매- 하고 있는 가운데 멤버 중에 어느 누구 하나라도 뭘 물어봤을 때 눈을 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이 폭탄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어, 폭탄이요. 그 사람이 문제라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나중에 그 사람이 맡은 거에서 문제가 일어날 소지가
문제가 일어날 소지가
어,
많다라는
많다.
어,
얘기거든요. 그건 뭐냐면 프로젝트 안에서 함께 하는 사람들이 그 인간적인 유대감이나 이런 거 굉장히
음.
음,
중요하고, 이게 자기가 그 뭐지 정직원이냐 프리랜서냐 아니면 외주 업체에
음.
음,
들어왔느냐 요거에 상관없이 그 팀 안에서는 갑, 을, 병, 정 이게 계급이 차이 없이 똑같은 복지 누리고, 똑같은 복지라는 게 설 뭐 추석 있으면 십만 원짜리 상품권 있으면 같이
같이, 예.
음,
다 주고 그런 게 되게
같이 받고, 예.
음.
중요하다는 거죠.
아니, 그러면 원격 개발이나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이 컨택 자체가 없는데.
그건 다음, 다음 뒷수다에서 얘기할게요.
다음번에 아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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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내고 싶으셔가지고.
아니 그 오픈소스 쪽에서 아파치 웹서버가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얘기해 드릴 수는
여기서 끝.
아, 저
있어요.
네.
듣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막, 아, 막 끝내시고만 싶어 하셔가지고.
<laughs>
이거 시리즈로 다음에 또 하죠, 뭐.
예, 그 뭐 저희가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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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개발자들 현황에 대해서는 얘기는 또 다음번에
와, 지금. <laughs>
거기 그 또 한 분이 뱃속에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빨리.
또
아, 빨리 끝내, 빨리 끝내요.
아, 예, 예. 아, 빨리 무리,
<laughs>
예.
무리하시면 안 되죠.
<laughs> 무리하면 안 돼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예, 다음번에 또, 또 녹화 또 들어가야죠.
네.
예. 그러면
네.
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와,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